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일산점 성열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버님과 아드님이 함께 입문을 하셔서 저와 함께 이번에 대부도 투어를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우리 세 남자의 대부도 투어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함께 가시죠. 네, 이번에 아버님과 아드님이 함께 입문을 해주셨는데요. 오늘 도로주행 겸 대부도로 투어를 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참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이런 날 도로주행하기 딱 좋은 날씨죠. 이번 영상에서 우리 대부도로 가는 코스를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달려보시겠습니다. 이제 고객님 두 분을 모시고 서울 시내를 빠져나가고 있는데요. 평일이라 그런지 다행히 막히지는 않고 있네요. 그리고 가던 중에 아이고, 우리 고객님이 잠시 멈추는 과정에서 제자리 꿍을 하셨는데요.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왜냐? 제가 있으니까요. <laughs> 자, 고객님께 달려갑니다. 네, 제 꿍을 뒤로 하고 우리는 시화방조제 방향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초보티가 전혀 나지 않으시고 안정적으로 잘 따라와주고 계시는데요. 두 분 모두 바이크를 처음 타시고 그리고 연수를 통해 이렇게 Touring으로 입문을 처음 하시게 되었습니다. 아, 함께하는 제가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정말 뿌듯합니다. 지금 아버님과 아드님이 이렇게 지금 저를 잘 따라와 주시고 계십니다. 자, 쭉 달려보겠습니다. 어, 이제 아드님인데요. 아드님은 입문을 스트리트 글라이드로 입문을 하셨고, 우리 아버님은 로드 글라이드로 입문을 해주셨습니다. 어, 정말 멋집니다. 어느덧 이렇게 자연스럽게 타주시는 고객님들이 너무 멋집니다. 자, 이제 가시다 보면은 우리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한번 방문해봤는데 어, 너무 넓어가지고 뭐 볼거리는 많지만은 이제 조금 힘들었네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덧 달리다 보니 시화방조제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과 지금 소통을 하고 있는데 어, 정말 멋지다고 해주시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좌우로 정말 멋진 바다를 보면서 달릴 수가 있는데요. 아, 우리 고객님들 만족하신 게 너무 좋네요. 자, 오른쪽 한번 보고 왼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왼쪽에는 시화 거북섬이라고 해서 인공 서핑을 즐길 수 있는 테마파크가 보입니다. 우리 여름에 오면 재밌겠죠? 자, 이제 우리 고객님들 근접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멋집니다. 자, 아웃포커싱을 잡아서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드려보고 있는데요. 아, 너무 멋집니다, 정말.
이제 쭉 달리다 보면 오른쪽에 우리 유명한 시화방조제 티라이트 휴게소가 보입니다. 저기 보이는 게 이제 전망대인데요. 우리 저 전망대를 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저녁에 오셔도 바이크가 많기 때문에 여름철이나 이럴 때 야간 라이딩으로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저기가 목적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오른쪽에 송도쯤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아, 오늘 날씨가 흐리다고 생각했는데 어, 그래도 너무 좋은데요. 이제 수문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풍력발전기가 보이는데요. 와, 규모가 상당합니다. 강원도 갔을 때 한 번씩 봤던 건데 어, 엄청나게 크네요. 근데 이제 바람이 조금 약해서 그런지 돌아가지 않고 있는데 와, 저 와소리가 납니다. 정말. 뒤에 고임들 따라와주고 계시고 저기 오 왼쪽에 지금 풍력발전기 돌고 있네요. 엄청납니다. 자, 우리는 그대로 직진을 해서 로타리를 돌아서 배고픔을 달래줄 돈가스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보겠습니다. 우리 가다 보면은 대부도 방아머리 먹거리 타운이 나옵니다. 여기 우리 와보신 고임들 많으실 텐데요. 우리 조개구이 먹으러 와보셨을 겁니다. 이쪽 옆에 보시면은 방아머리 또 해변이 있습니다. 여름철에 조개구이에 소주 한 잔 빠질 수 없겠죠. 우리는 이제 김앤김 돈가스집에 도착했습니다. 전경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오픈 시간 맞춰왔는데 거의 만석입니다. 와우, 돈가스 크기가 가늠이 될지 모르시겠는데 어마무시한 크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떡볶이까지. 우리 고임들 보시면 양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욕심 부리시면 절대 안 됩니다. 다 남기게 됩니다. 그래서 포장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맛있는 돈가스를 뒤로 하고 이제 커피를 먹으러 달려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일행은 플로레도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플로레도 카페는 해안가에 있는 멋진 view를 볼 수 있는 카페인데요. 그쪽으로 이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해안길로 가는 거라 멋진 풍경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와소리가 나오실 거예요. 그리고 잠시 후에 우리는 선재대교를 건너게 됩니다. 이 대교를 건널 때 좌우로 보이는 이 멋진 풍경을 한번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이제 물이 조금 빠졌는데요. 빠졌더라 하더라도 정말 멋진 풍경을 자랑합니다. 어, 역시 투어 갈 때는 또 주말이 아니라 이렇게 평일에 오니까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대부도 자체를 이제 많이 와보셨겠지만 보통 제부도도 많이 가시는데 어, 이렇게 대부도 안쪽까지 들어가는 코스 정말 추천드립니다. 정말 저도 처음 와봤던 코스인데 이제 아기를 데리고 한번 왔다가 이렇게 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투어의 목적은 멋진 바다를 감상하는 바다 투어입니다. 자, 두 분을 모시고 멋진 바다를 원 없이 보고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영상에서 역시나 이걸 다 담을 수 없는 게 참으로 아쉬운데요. 저기 하늘에 비행운, 비행기 구름이죠. 비행운조차 멋진 그림처럼 보입니다. 와우, 정말 너무 멋진데요. 송전탑들이 이제 바다 위로 이렇게 많이 보이는데요. 어, 저조차도 너무 멋집니다. 이제 대부도의 두 번째 대교인 영흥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역시나 대교는 항상 건널 때 이렇게 좌우 멋진 풍경을 우리들에게 선물해 주죠. 자, 액션 카메라를 조금 더 높이 들어서 더 넓은 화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영흥대교 멋집니다. 좌우로 풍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이제 영흥대교를 지나다 보면 회센터가 나옵니다. 예전에 여기서 회를 포장해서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회센터를 뒤로 하고 우리는 쭉 달려보겠습니다. 이제 플로레도 카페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저기 앞에 보이는 카페인데요. 가는 날이 장날이었습니다. 플로레도 카페가 내부 공사 중이었네요. 여기 카페가 바다를 볼 수 있는 이색적인 풍경 때문에 제가 고객님들을 이쪽으로 모시게 되었는데요. 아쉽지만 다음 카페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곧장 달려서 장경리 해수욕장으로 방향을 잡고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장경리 해수욕장입니다. 당연히 여름철이 아니라 관광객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해변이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여름철에 바이크를 한 번 더 타고 와도 정말 괜찮은 곳으로 보입니다. 그대로 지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변가를 다니실 때는 항상 바닥에 모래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십리포 해수욕장을 경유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경리 해수욕장과 십리포 해수욕장을 경유해 주시면 대부도 안쪽까지 모두 돌아볼 수 있는 코스로 달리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멋진 갯벌 뷰를 한번 보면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빠졌지만 그래도 넓은 갯벌이 정말 멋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음으로 뻘다방이라고 해서 이제 쿠바풍의 느낌으로 꾸며진 카페로 갈 건데요. 한번 멋진 바다뷰를 보면서 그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뻘다방에 도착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국적인 풍경으로 꾸며진 카페입니다. 여름에 오시면 정말 멋진 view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되게 이국적이죠. 여기는 이제 쿠바풍으로 꾸며진 카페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객님들과 커피 한잔 하면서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래도 이렇게 대부도 투어까지 와주시고 이렇게 인터뷰까지 승낙해 주신 고객님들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오늘 투어 재밌으셨을까요?
아, 정말 즐거웠어요.
너무 재밌어요.
아, 저 오늘 그래도 제 영상에 이렇게 아버님과 아드님이 이렇게 나오는 게 처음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영상에 또 여쭤보고 싶은 게, 자, 우리 할리 데이비슨을 시작하게 된 계기, 그걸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한 이십 년 전, 전부터 지나가는 할리데이비슨 소리 보면은 마음이 그쪽으로 가고 눈이 따라가고 막 저게 이렇게 멋있을까? 나도 언젠가 저걸 해야지 했었는데 항상 직장 생활이나 일하면서 그거를 접할 기회가 쉽지가 않았어요. 근데 이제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시간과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그 할리를 타는 친구를 만났는데 더 자세한 얘기를 제가 들을 수 있었고 또 거기서 추천을 해줘서 집어서 말한 건 사실 일산점이었는데 다른 데 전화도 안 해보고 일단 거기부터 <laughs> 연락을 해서 가보니 더 확실하게 할리를 해야겠다는 게 일단 연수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고 그래서 아, 나는 이거 바로 해야 되겠다 해서 지금 바로 시작하게 된 거죠. 밖에 나가.
어, 우리 아드님은?
어, 저는 바이크 시작하게 된 계기가 주변에 친구들이 몇 명 바이크를 타고 있다 보니까 타보고는 싶은데 딱히 그렇게 탈 기회가 없었거든요. 면허도 없고 하다 보니까. 근데 아버지가 면허를 따시고 보니까 어? 타볼까? 이런 마음이 생겨서 타보게 된 거예요.
아,
처음엔 아들이 무지하게 반대를 했는데 어, 내가 면허를 따고 할리 매장에 가서 여기저기 앉아보고 연수를 하면서 느낀 점이 야, 이거 나 혼자 해서 안 되겠는데 우리 아들을 데리고 같이 해야지 나 혼자 하면 재미없어서 안 되겠다. 저희 부자는 항상 스포츠를 같이 즐겨왔어요. 어렸을 때부터
네, 스키도 같이 타셨고.
네.
스키도 타고 이건 나 혼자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아들 보고 무조건 면허를 따라.
음,
그리고 아들이 면허를 딱 따고 오고 할리 매장에 면허를 딴 상태에서 가서 앉아보니까 생각이 바뀐 거예요, 얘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는.
꿈에서도 나오고 타고 있어요.
네.
그래서 막 우리 둘이 식사하면서 계획을, 야, 이제 네가 자전거 타고도 전국을 일주했는데 이렇게 좋은 할리데이비슨이 생겼으니 어디로 갈까? 다음 코스는 어디로 갈까?
네.
지금 막 그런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또 우리 고객님들이 남들한테 할리를 추천을 한다면 하고 싶으실까요?
저도 처음 탔지만 지금 타고 있고 그들도 할리를 타본 적이 없지만 왜 연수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야, 너 믿고 그냥 가서 배우고 하면은 누구든지 탈 수 있다. 용기를 가져라고 그냥 추천해주고 싶어요.
우리 아드님이 생각하는 할리, 할리 데이비슨은 어떤 브랜드 같습니까?
차도 좋아하지만 할리를 좋아하게 된 계기가 배기음이 너무너무 좋잖아요. 저속에서 달릴 때도 둥둥한 배기음도 너무 매력적이고 할리는 약간 에이엠지 같은 배기음이 나오다 보니까 또 멋있고 또 두 바퀴다 보니까 직접 제가 바람 소리도 듣고 배기음도 듣고 하다 보니까 할리를 탈 수밖에 없어요.
네. 네.
확실히 틀립니다. 나와봐요.
지금 빨리 타고 싶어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할리 데이비슨을 고민하시는 고객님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약간 그런 말이 있잖아요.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한 사람은 없다고.
어.
뭐든지. 근데 할리가 딱 그런 것 같아요. 안 타본 사람은 있는데 타보면은 정말 다릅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laughs> 아니더라고요. 한번 타니까는 그거에 푹 빠져가지고 또 타고 싶고 타고 갈 때라도 타고 싶고 그냥 뭐 어디든지 가고 싶고 그냥 지금도 그냥 제주도도 가고 싶고 빨리 아버지랑 같이 어디든지 빨리 가고 싶고 정말 재밌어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 할리 데이비슨은 어느 지점에 누구한테 사야 되죠?
아, 당연히
아유, 당연히 일산점의 성형락 주임님한테 사야죠.
일산점의 성열록 주임님 이거 합창으로 나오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음, 당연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우리.
아, 정말 한 말씀 더 드리고 싶으면은 그 성주임님이 잘 가르치고 성실하고 서글서글해서 여러분들이 힘내가지고 누구든지 저 같은 사람도 하니까 당장이라도 나 내일 도전해서 해보겠다 하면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추천합니다. 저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임들과 멋진 커피 한잔 하고 이제 우리는 복귀 길에 올랐습니다. 복귀하는 게 정말 아쉬운데요. 그래도 이렇게 대부도 안쪽까지 들어올 수 있는 코스라서 우리 고임들이 한 번씩 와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제 유튜브 아래 이제 주소를 적어 놓기 때문에 그대로 입력하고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가는 길 멋진 바다 한번 보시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복귀하는 길에 우리 두 분 뒷모습을 한번 찍어봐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뒤로 왔는데요. 아, 정말 간격도 잘 맞추시고 정말 잘 따라가지고 계십니다. 쭉 가보겠습니다.
복귀하는 길에 이렇게 우리 고임들 달리는 모습을 한번 또 찍어봤습니다. 복귀가 정말 아쉬운데요. 이렇게 왼쪽에 또 멋진 바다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복귀하는 내내 바다를 보면서 멋지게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부도 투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 꿈을 이루고 싶으신 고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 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수부터 출고까지 할리데이비슨 로키였습니다.